안녕하세요. 화학자 장홍제입니다. 조금 다른 원소 이야기 일곱 번째, 원자번호 칠 번 질소입니다. 질소라는 명칭은 무슨 의미일까요? 질소라는 원소의 어원은 두 가지로 구분될 수 있는데, 하나는 질소의 성질과 특성으로부터, 그리고 다른 하나는 화학적인 가치와 쓰임새에 기인합니다. 한국, 중국, 일본 등에서 사용하는 질소라는 표기는 막힐 질에 근본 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숨 쉴 수 없다는 질식과 같은 의미로 호흡에 사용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유사한 표현은 독일어 명칭인 Stickstoff에서 드러납니다. 질식시킨다는 Stick과 물질이라는 Stoff가 합쳐졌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영어 표기인 nitrogen은 무언가를 만드는 근본이라는 의미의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아주 많은 기록들에서 천연소다를 의미하는 그리스어 니트론과 만든다는 genes가 합쳐진 것이라 소개하지만 시대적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잘못된 정보입니다. 천사백 년경에는 탄산소듐인 천연소다를 니트론이라 표현해왔습니다. 이집트의 나트론에 근본을 두고 있죠. 하지만 이 의미는 사실상 사장되었고 십육 세기 후반부터는 화약의 주재료인 질산 포타슘을 뜻하는 초석으로 사용됩니다. 질소는 화약의 핵심이었기에 초석을 만든다는 의미로 nitrogen이라 불립니다. 특별한 점은 만든다는 의미의 genes를 이름에 담고 있는 원소는 수소, 산소, 질소 단 세 가지뿐이라는 것입니다. 각각 물, 산, 초석을 만드는 근원이니 인류 역사에서 가장 중요했던 물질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질소의 발견은 스코틀랜드의 의사이자 화학자였던 다니엘 러더퍼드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천칠백칠십이 년 러더퍼드는 질소를 확인하고 분리합니다. 먼저 공기가 포함된 밀폐된 용기에 쥐를 넣어 쥐가 숨막혀 죽을 때까지 가둬둔 후 남은 기체를 모읍니다. 남은 공기에 촛불을 넣어 꺼질 때까지 태우고 더 이상 타지 않는다면 발화하는 인을 넣어 모든 연소 가능한 기체를 태워 없앱니다. 마지막으로 이산화탄소 흡수가 가능한 칼슘 용액 등에 통과시켜 남은 기체를 분리했으며 이것이 질소였습니다. 분리된 질소에 다시 쥐를 넣어볼 때 당연히 호흡하지 못해 쥐는 죽게 되었으며 이로부터 질소를 유해 공기 혹은 플로지스톤화 공기라 부릅니다. 지구는 표면의 대부분이 물로 덮여 있으며 그 위는 공기로 덮여 있습니다. 하지만 공기는 너무나 가볍기 때문에 대기권을 이루는 공기가 얼마나 많을지에 대해서는 다소 과소평가되곤 합니다. 지구 바다의 전체 물 무게와 지구를 둘러싼 대기권 속 공기의 무게를 비교한다면 의외로 공기가 선전합니다. 이백칠십 배뿐이 차이나지 않기 때문이죠. 생각보다 많은 양의 공기가 지구를 덮고 있는 셈인데 그 중에서도 무려 칠십팔 퍼센트가 질소니 어마어마한 양의 질소가 지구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많은 질소들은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어디서 온 걸까요? 질소의 생성은 이미 핵융합을 통한 카본 사이클에서 드러난 적이 있습니다. 핵융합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nitrogen 사십사과 nitrogen 십오이 모두 등장했었습니다.
질소는 핵융합을 통해 생성됩니다. 질소의 안정함에 대한 가장 큰 사례는 식품의 변질이나 파손을 막기 위한 충진재로의 사용입니다. 오히려 너무 많이 보호해줘서 가끔은 당혹스러울 때도 있죠. 이번 이천이십삼 년 노벨 화학상의 주인공이었던 양자점의 합성에서도 질소기체는 반응성 없이 안정한 기체로 사용됩니다. 물질이 산화되거나 의도치 않은 반응을 주위 기체와 일으키는 것을 막기 위해 일종의 질소 공기 담요로 덮어 원하는 화학 반응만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처럼 웬만한 온도로 가열하는 등에서는 질소의 화학 반응을 이끌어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매우 강력한 에너지는 특이한 현상들을 만들어냅니다. 대표적으로 오로라가 있습니다. 고에너지 태양풍은 지구 대기의 질소 분자, 심지어 단독으로 떨어져 대기권 상층에 떠다니는 질소 원자와 작용해 화려한 색상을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역시나 질소 기체는 안정합니다. 이는 분자 구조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질소 기체는 두 개의 질소 원자가 무려 삼중결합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무언가 변화나 반응을 일으키려면 세 개의 결합을 끊어내야만 할 텐데 서로를 묶어둔 사슬이 많을수록 끊기 어렵다는 기본적인 세상의 원리는 분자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는 질소끼리의 연결은 질소 기체를 형성하기 위한 삼중결합만이 대표적이라 생각합니다. 사실일까요? 사실이면 이야기를 꺼내지도 않았겠죠. 같은 종류의 분자들 간의 상호작용을 파악하기에는 역시나 물질의 상을 기준으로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적인 기체의 형태보다도 인상 깊고 가장 유명하며 친숙하기까지 한 액체 질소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질소의 끓는 점은 표준 상태에서 마이너스 백구십오 점 팔 도이기 때문에 이보다 낮은 온도에서 공기 속 질소는 액화되어 분리가 가능합니다. 액체 질소의 온도라 봐도 무방합니다. 대표적인 극저온 물질이며 수분이 있는 물체는 순식간에 동결되어 바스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우 짧은 시간 손을 담갔다 빼는 정도는 괜찮습니다. 액체 질소에 비해 상대적으로 매우 뜨거운 체온으로 인해 급격한 기화가 발생하며 라이덴프로스트 현상이 생겨나 아주 짧은 시간 정도는 보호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오래 넣으면 손에 치명적인 피해가 발생하니 하진 마세요. 그 외 유명한 것은 액체 질소의 극저온, 음식에 손상을 주지 않는다는 매우 낮은 반응성, 기화되어 사라지면 깨끗이 제거가 가능하다는 휘발성으로부터 요리에 적용하는 분자 요리가 유명합니다. 극저온이 필요한 장비들의 사용과 초전도 연구는 물론이죠. 물질의 상은 대표적으로 기체, 액체, 고체로 구분됩니다. 상이 변화하는 것은 물질을 구성하는 분자들 간의 상호작용 세기와 이루는 형태에 의해 결정됩니다. 질소 역시 상 변화가 가능함을 조금 전 살펴봤습니다. 공기 속 질소 분자들은 기체 형태이며 냉각을 통해 만들 수 있던 액체 질소는 이름에서부터 보이듯 액체입니다. 고체 질소는 어떨까요? 가장 대표적인 고체 질소는 지금은 일삼사삼사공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명왕성에 흔합니다. 스푸트니크 평원을 덮고 있는 물질들이 고체 질소라는 사실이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진공 조건에서 냉각을 통해 액체 질소가 고체로 상변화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질소의 가장 큰 활용은 비료입니다. 하지만 공기 속 질소는 너무나 안정해 흡수나 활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화합물 형태의 생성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지구의 자연적 환경을 고려했을 때 극단적인 고에너지 자연 환경이 발생하는 곳에서 질소는 화합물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고전적인 비료 형성 자연 현상인 번개, 그리고 화산활동입니다.
그 외 식물의 뿌리혹 박테리아 이야기처럼 질소 고정에 대한 중요성이 자주 언급되지만 질소 고정은 한 갈래일 뿐 질소 순환의 단계를 표현하는 용어는 매우 다양합니다. 먼저 질소 고정은 흙 속 박테리아 등에 의해 질소 기체가 질산염이나 암모늄 형태로 변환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암모늄은 질화 과정에 의해 질산염 형태로 변화합니다. 물에 매우 잘 용해되며 흡수하기 편한 질산염이 유용하기 때문이며 우리가 흙에서 질산염을 분리해 폭발물을 만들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동화는 식물 뿌리에서 질산염과 암모늄을 흡수해 생분자로 적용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동식물을 통해 활용된 질소 화합물들은 배설물이나 사체를 통해 암모니아화를 거쳐 암모늄으로 변환됩니다. 순환의 마지막 단계는 특정한 세균들에 의해 질산염이 다시금 질소 기체로 변화해 공기 속으로 배출되는 탈질화입니다. 자연적으로 질소 순환의 시작은 극단적인 자연현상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인간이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은 하버 보슈법의 개발이었죠. 모든 순환의 시작을 임의로 만들어낼 수 있게 되었으니 단순히 암모니아 합성 이상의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가장 유명한 질소 화합물인 암모니아는 비록 냄새는 좀 나고 염기성을 띠지만 폭발물로 걱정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구조를 조금만 바꿔 수소 대신 염소를 넣은 nitrogen trichloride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역사적으로 큰 역할을 한 불안정한 물질입니다. 그 시작은 천팔백십일 년 피에르 루이 딜롱이 이 물질을 합성하면서부터입니다. 딜롱은 많은 종류의 고체 원소들의 일 몰 열용량이 삼 알에 해당한다는 사실인 딜롱 뿌띠의 법칙을 만든 인물입니다. 그는 엔씨엘 쓰리를 합성했는데 그 과정에서 두 차례의 폭발이 발생해 손가락 세 개와 한쪽 안구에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딜롱은 이 폭발 사고에 대해 주위에 경고하거나 보고하는 대신 조용히 숨기고 있었고, 붕소 이야기에서 만났던 원소 발견의 스페셜리스트 험프리 데이비 경도 모르고 엔씨엘 쓰리를 합성하다 폭발이 발생해 눈 부상을 입습니다. 부상은 데이비 경에게 조수를 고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게 됐는데, 이때 고용했던 조수가 과거부터 데이비 경의 팬으로 가르침을 청하며 따라다니던 지상 최강 과학자 중에 하나 마이클 패러데이입니다. 엔씨엘 쓰리에서부터 마이클 패러데이의 데뷔까지 이어지는 역사적 사건은 질소의 역할 중 하나였다 봐도 흥미롭겠죠. 가장 최근에 질소의 새로운 사용, 바로 달 탐사 대비입니다. 달은 지구와 달리 매우 삭막한 모습입니다. 회백색 먼지로 뒤덮여 있기 때문이며 달 표면에 발자국이 쉽게 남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 달먼지가 극복해야 할 굉장히 큰 어려움 중에 하나입니다. 온갖 곳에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전자장비를 손상시키고 우주선 내부 공간을 떠다녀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달 먼지 제거를 위해 정전기적인 작용을 통해 떨어뜨리는 연구가 꾸준히 이어져 왔으며 최근 새로운 방식이 개발되었습니다. 앞서 잠시 등장했던 라이덴프로스트 현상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라이덴프로스트 현상은 굴곡을 거슬러 올라갈 정도로 온도차에 의해 표면 기화된 층에 의해 물질이 움직이는 현상인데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라이덴프로스트 현상은 뜨거운 표면에서 기화가 되며 대칭적인 내부 와류가 급격히 발생하게 됩니다. 잠시 후 대칭 와류가 깨지는 순간부터 무작위 방향을 통해 방울이 이동하며 휩쓰는 모습이며, 최근에는 액체 질소 위에 물방울을 올리는 등에서 관찰되는 inverse Leidenfrost까지 등장했습니다. 연구진은 액체 질소를 스프레이로 분사해 라이덴프로스트 현상을 통해 먼지를 제거하는 새로운 기술을 최근 발표했습니다. 저항 없이 섬유 표면을 휩쓸며 먼지들을 쓸어낼 수 있어 실제 우주복 섬유 재질을 대상으로 한 테스트에서 매우 뛰어난 효율을 보여 미래 달 탐사 등에서 액체 질소를 사용하는 방식이 새롭게 등장한 것이죠. 결론입니다. 질소의 어원은 호흡할 수 없는 기체, 그리고 초석을 만드는 원소라는 의미이며 우리는 이 둘을 함께 사용 중입니다. 보통 안정한 질소 기체는 삼중결합으로 연결된 두 개의 질소 원자로 대표되지만 질소 역시 조건만 맞으면 단일 결합으로만 이루어진 형태나 고분자 박막 구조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안정하다 여겨지는 것은 수많은 질소 물질 중 질소 기체뿐, 질소는 폭발물을 비롯해 매우 다양한 물질을 만드는 원소입니다. 탄소가 골격을 이루고 수소가 최종적인 구조를 마감한다면 질소는 구조에 새로운 가능성을 불어넣는 원소입니다.